이천십칠 년도 일대일 제자양육 삼월 여러분은 영적인 멘토와 함께할 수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싶으신가요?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고 싶나요?
혹시 믿음의 확신이 없으신가요?
예수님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이 질문의 해답은?
하나입니다. 바로
일대일 제자양육은 한 사람의 충성된 양육자가 동반자를 제자로 삼고 그리스도를 전하고 함께 삶을 나누는 평신도 사역입니다. 일대일 양육의 장점으로는 만남을 통해 인격과 삶이 변화되고 말씀과 양육자의 기도를 통해 개인적인 문제들의 치유가 가능하며 맞춤 양육으로 동반자의 신앙이 체계화되고 견고해집니다. 또한 수료자들이 이야기하는 더 큰 장점으로는
서로의 어려움, 아픔, 은혜, 그리고 사랑. 그 모든 것을 주님의 임재 가운데서 함께 나누고 또 그것을 인간의 감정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었어요.
내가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어도 기도하지 않거나 늘 생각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두 달간 항상 하나님에 대해 더 깊게 알아가고 삐딱했던 나의 신앙관을 바로잡을 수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흐트러지기 쉬운 스무 살에 무너지지 않도록 저의 신앙을 확실히 잡아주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옳은 길과 그렇지 않은 길의 방향을 배울 수 있어 앞으로의 행동들을 바르게 판단하고 행할 수 있었습니다.
일대일 제자 양육은 팔 주간 이 책으로 진행되고 어, 동반자와 양육자가 함께 시간을 자율적으로 조절하여서 양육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어, 양육을 원하시는 지체들은 저나 각 순장님들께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암중앙교회 청년대학부 일대일 제자양육 모두 함께하길 소망합니다.